SBS 파워 FM. 잠시 후 9시에는 아름다운 여친 김창원입니다가 방송됩니다.
한장님이 가장 좋아하는 말이라며 이런 글귀 보내주셨어요. 오늘이란 평범한 날이지만 미래로 통하는 가장 소중한 시간이야. 애니메이션 업에 나오는 말이군요. 오늘이 미래로 통하는 길이라면요. 그 길의 모양이나 보이는 풍경은 사람마다 서로 다르겠죠. 어떤 길 위에 서 있든 오늘은요. 좋은 것들을 마음에 오래 담고 가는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끝곡요. 아이코나 팝의 I Love It 준비했고요. 아우, 특조건 출근했다 급하게 대타했네요. 정신없이 2시간 지났는데요. 전 행복했습니다. 모자란 점 응원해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박은경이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연간 약 20조 원, 중형차 100만 대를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버려야 할 것은 잘못된 음식 문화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대리운전의 대명사 1600-3333 트리콜 대리운전과 함께하는 KNN 교통정보입니다.
먼저 지금 통제 구간들 알려드릴게요. 관문대로 부두 방향으로 수정터널 요금소 하이패스 차로를 공사 때문에 막고 있어서 정체가 되고 있고요. 을숙도대로는 잠시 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명지에서 하단 방향 램프 구간에 시설물 작업으로 통제할 예정입니다. 참고 운행하시기 바랄게요.
현재 동서고가도로는 감전 나들목 이전부터 도심 쪽으로 제동이 걸리고요. 학감대로 구덕터널에서 학장교차로 방향 많이 힘겹습니다. 감천로 4구 국민체육센터에서 감전 사거리 쪽 혼잡한 상태고요. 도시고속도로는 수영터널에서 원동 나들목 양방향 모두 속도가 떨어집니다. 대리운전의 대명사 1600-3333 트리콜 대리운전 제공 KNN 교통정보 김양경입니다.
전 자전거 국가대표 코치 진보건입니다. 요즘 자전거 펑크 때문에 욕보시죠? 그래서 타누스 타이어를 추천합니다. 무게 부담 없이 잘 나가거든요.
평생 펑크 없는 자전거 타이어 타누스 타이어.
자전거 출퇴근 분께 직방입니다.
광교 신도시 세종시 성공신화의 중흥 S클래스가 진주 혁신도시에 찾아옵니다. 포베이 혁신 설계, 명품 커뮤니티 대단지 아파트, 진주 혁신도시 중흥 S클래스. 중흥이 만들면 명품이 됩니다. 9월 말 오픈 예정. 문의 763-1620 중흥토건.
일성건설이 만드는 해운대 위의 해운대 상상해 보셨습니까? 내일의 위가 될 제2센텀시티와 특별한 위가 기다리는 동네 학군의 혁신 중소형까지 일성건설이 선사하는 더 높은 해운대 라이프를 만나보십시오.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해운대 센텀 트루엘 10월 오픈 예정. 1522-2226 일성건설.
왕종근입니다. 생탁 준비하셨나요?
모두가 생탁 생탁.
오우, 맛이 살아있네. 좋은 친구 변함없죠?
생탁이 팍 땡긴다니까요. 사랑해요 생탁. Very good.
역시 생탁, 그 인기가 여전하죠?
부산 99.9, 기장 양산 96.3, 창원 102.5, 진주 105.5, 거창 106.7MHz, 700만 청취자와 함께 만드는 KNN 파워 FM입니다.
빠르고 스마트한 오천콜 대리운전, 부산, 김해, 양산.
경상남도에 진입하였습니다.
부산 김해 양산 55의 5000번, 오천콜에서 9시를 알려드립니다.
진이가 9시를 알려드립니다.
영국의 극작가 겸 소설가 조지 버나드 쇼, 인간과 초인이란 책을 써서 세계적인 극작가가 된 그도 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이런 말을 남겼는데요. 나는 10번 시도하면 9번 실패했다. 그래서 늘 10번씩 도전했다.
약 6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혹시 지금 한 번의 도전에 실패했다고 난 안 돼, 난 틀렸어 이렇게 포기해버리진 않았나요? 장문에선 천재라고 칭송받던 작가도 한 번이 아닌 10번씩 도전했다는 사실.
약 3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쉽게 좌절하기보단 실패의 원인을 찾고 목표를 이룰 때까지 열정을 잃지 않고 도전한다면 못 이룰 것이 없을 겁니다. 지치기 쉬운 목요일, 오늘도 포기하지 말고요.
잠시 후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용기로 화이팅하길 바라면서 아침에 달달한 쉼표 생생라디오, 저는 김아라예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 갑시다.
싸인 내 세상. 목요일이고요. 비도 좀 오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힘 받는 곡으로 시작했어요. 내 세상 신나죠. 힘 받으셨습니까? 샵 2302 건당 50원. 여러분 오늘 컨디션은 어떤지, 어제처럼 그레이 그레이한가요? 아니면 어제처럼 행복한가요? 어떠신지 올려주세요. 듣고 싶은 곡, 이런 날은 음악곡이 딱이잖아요. 늘 말씀드리지만 듣고 싶은 곡 올려주시고요. 날씨 좋네요. 마치 가을 장마처럼 계속해서 비가 내리고 있는데 오늘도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부산 동해안 아침까지 비가 내립니다. 비가 내리면서 낮 최고 부산 22도, 창원, 진주 22도, 거창 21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내려갔어요. 오늘 좀 쌀쌀하더라고요. 내일도 남해상에 위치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아침부터 비가 내리겠는데요. 내일 아침 더 내려가네요. 부산 19도, 창원 18도, 거창은 15도로 출발해서 낮 최고 부산 23도, 진주 22도, 통영 23도로 오늘보다 1, 2도 오르겠습니다. 비는 토요일 오후까지 내리다가 토요일 밤에 잠시 소강 상태 보이다가요. 일요일 다시 내려요. 다음 주 월요일 오전까지 이어진다고 일단 기상청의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며칠째 이어지고 있는 가을비, 마음까지 처지지 않게 활기차게, 그리고 분위기 있게 여러분, 분위기 있는 거 어떤 곡 있을까요? 올려주시길 바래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출첵이요. 날씨 때문에 처지는 것 같아서 커피 한잔하고 으쌰으쌰 해봐야겠어요. 오늘도 좋은 하루. 0379님, 저도 오늘 아침부터 수다 떨고 커피를 믹스를 두 잔이나 마셨네요. 기분이 커피 <laughs> 시원시원 아빠 생생 출첵. 비 내리는 목요일 감기 조심하세요. 네, 시우 아빠도요. 1300님 출. 언제나처럼 시원시원 아빠도 출첵했습니다. 1827님 9시 도전하셨네요. 9시. 아하, 너무 빨리 왔어요. 8시 59분 41초에 왔어요. 오늘 9시 정각 맞추신 분은 출 한 글자 남겨놓으신 1300님입니다. 5분. <laughs> 자, 오늘도 10시 50분까지 정각 도전 안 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그냥 오시면 돼요. 오셔서 문자 남겨주세요.
생생라디오 1, 2부 대선주조 신한카드, 쉐보레, 시티건설, 유니시티, 미유컴퍼니, 유카로 오토모빌, 한일고속 골드스텔라, 현대엔지니어링 골프존 네트워크와 함께합니다. 광고.
안녕하세요. 부산 이즈블루 박기량입니다. 순하다. 독하지 않고 부드럽다는 뜻이죠. 순시도 그렇습니다. 독하지 않고 부드럽죠. 천연 암반수 100%, 마테차와 벌꿀을 넣어 부드러운 달콤함도 가지고 있습니다. 순하다, 순하다. 16.9도 프리미엄 소주 순시.
개인택시 유가보조금 카드 신한 T플러스 가입하셨나요?
뭐라카노? T 플러스?
전월 실적에 따라 최고 2% 포인트 적립.
와이카노?
10월 31일까지 가입하면 3개월간 LPG 충전 금액의 총 5%나 포인트 적립.
포인트로 아메리카노?
신한 T플러스 카드. 문의 및 신청은 1544-7000번.
고속도로에서도 잘 나가는 더 넥스트 스파크.
한가위 명절을 맞아 준비한 9월의 혜택.
지금 스파크 구매 시 100만 원 할인.
또는 36개월 무이자 할부.
스파크 한가위에도 잘 나가네.
현금 할인 60개월 4.9% 할부 이용 조건. 할부 원금 500만 원 이상.
9월 30일까지 홈페이지 참조.
Chevrolet, find new roads.
요즘 소문난 시티 프라디움. 진해에서도 인기라면서요. 구산이 빠른 진해대로. 학교 공원 생활은 바라던 대로. 인테리어는 노블 어반 원하는 대로. 진해 남문 시티 프라디움. 공호지정 계약 중. 문의 1544-9917 시티건설.
They call me Jesse, Urban Bricks. 창원의 문화 중심 여기. 140m street 뭘 알지? 창원의 생활 중심 어디? Urban Bricks 오피스텔 역시 창원의 투자 중심이지. Urban Bricks 오피스텔 easy.
939 세단 부지 유니시티 어반브릭스 10월 오픈 예정. 055-294-0100 유니시티.
드디어 다시 돌아왔다. 컬투쇼 풍나경 킹드맨. 관객이 선택한 공연 오늘 막 쏟아부었어. 우리가 국내 최초 관객이 방귀라는 틈새 연속 예측 불허 개그로 무대를 압도하는 10월 15일 창원 KBS홀에서 같이 즐겨봅시다. 우리 다 시티에서
최재상 가능합니다.
아우디의 새로운 프리미엄 유카로 오토모빌. 아우디 공식 인증 중고차 전시장에서 시작됩니다. 101가지 품질 점검, 투명한 정비 이력과 금융 혜택, 중고차 구매에서 판매까지.
Audi Approved Plus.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우디 공식 인증 중고차 유카로 오토모빌 남촌 전시장 923-0055.
생생라디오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아나씨 1338님 어제 이벤트 당첨 문자 받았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시는 다른 본부로 이사 안 갈 것을 맹세합니다. 13.